야, 요즘 날씨 너무 춥지 않아?
아, 추워.
그니까. 야, 오늘 기온이 영 하얀 돌입니다.
아. 돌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번 영상은 이 친구가 저희한테 삐졌거든요? 왜 삐졌죠?
네.
제가 이 친구들에게 술을 사준 적이 있어요. 근데 너무 당연하다는 듯이 너무 성의가 없었어.
우리가 고맙다 했잖아, 카톡으로.
좀 더 큰 거, 더 리액션 크게.
아니, 와, 아니 무슨 삼국포차에서 술을 사놓고 그렇게 생색을 내.
그니까.
구만 칠천 원 나왔잖아.
일단 이 친구가 오늘 어떤 행동을 하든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리액션을 해보도록
네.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야, 가자고.
<laughs> 따라오라고.
같이 가자고. 야, 케찹을 짜주는 강진우. 아, 저 우는 거야?
어, 왜, 왜? 아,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나와야지. 이런 리액션 줘.
아, 이거
감사합니다.
뭐야?
감사합니다.
수상소감이야?
제가 케첩 안 짜고 후라이드로 그냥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강진우가 아, 이 영광을 일단은 하늘에 계시는 하느님 아버지께 바치면서 강진우님한테 또 바치겠습니다.
그렇지.
아, 정말로 일단 감사드리고요. 케첩 너무 맛있어요.
난 이런 리액션을 원하는 거야. 어, 야.
자, 배불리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형님.
그래. 잘 먹었습니다.
많이, 많이, 많이 먹었나?
예.
아, 그래. 응, 됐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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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래.
야, 멋있다. 야.
우리 일주일을 월화수목 금금금 가득 쌓인 업무 때문에 쉴 틈 없어져서 입술 입술 터서 얼굴 위에 그어진 비금금금.
금금금 금금금
자, 여러분들 다 같이
출석체
아, 좋아요. 여러분들 이런 건 너무나 좋습니다. 왼쪽 사람들 다시
출제 출제
기다리니 떠나가란 말야.
우유빛깔 강진우 당신 없이 못 살아.
강진우 강진우 어허, 목소리가 너무 크다. 조금만 낮춰줘. 여러분들 모두 디지몬의 세계로 빠질 준비됐습니까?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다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조, 수, 보 자, 아우라, 비밀의 열쇠 다시 어디 모 펼쳐라
방송
빛나는 희망을 싣고 어떻게
어두 듣고 나가자. 하이 하이 하이.
어머나! 어쩌다 함정 속에 빠질지라도 위기의 파도 속에 갇힐지라도 안돼!
어, 무섭다. 어, 무서워.
대로 이루고 싶어 우리가 가는 그곳
네.
디지몬 친구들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세상을 구하자. 승리는 언제나 우리의 여러분들, 저희는 디지몬의 세계에 왔습니다.
와!
박수 한번 주세요!
야!
잠깐, 이거 왜 이렇게 안 되냐? 야, 응원이 부족해서 그래.
아, 저 생각이 안 나.
자, 제대로 응원 좀 해주세요. 자,
아니, 뭐 하세요?
뭐 하는 거야?
으쌰, 진짜!
아, 뭐야?
가자! 가자! 태국이로 가자! 뭐야? 아니요. 이건 아니에요. 우리 강진우 성님이 이거 못 깰 리가 없단 말이에요.
아니, 아이고, 아니야, 아니야.
딴딴딴딴딴딴딴딴딴. 첫 번째 뉴스 나왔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기록을 못 깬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일단은 어, 아, 예.
야!
야, 어, 그러셨어요?
야, 이야! 역시, 와!
야,
아, 네, 그랬다고 합니다. 네, 소감을 다 말씀드렸고요.
예.
야, 역시 최고의
야, 오늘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이제 강진우 씨한테 리액션을 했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아, 일단은 아, 너무 감사했고요.
오.
그리고 제가 그때 술 사줬을 때 미리미리 감사하다고 표현을 했으면 이런 일이
네.
아,
없었잖아요.
아, 맞아, 맞아.
맞아.
앞으로 좀 미리미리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에?
저희도 이번 촬영을 통해서 느낀 점이 있는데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네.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오, 그렇죠.
근데 저는 약간 바꿔서 칭찬은 호구를 만든다.
예.
오늘 이 친구 돈을 다 냈거든요.
아.
아까 케이에프씨, 오락실, 노래방 다 냈거든요. 결론은 안녕히 계세요. <laughs>
돌잼 돌잼 돌잼.